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바로 이번 업데이트에 버프를 받은 감마듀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마듀오 같은 경우는 이렇게 1, 2라고 써있는데요. 하나는 가만히 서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하나는 이렇게 손을 앞으로 뻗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손가락만 있으면 넌 나보다 밑이야 라고 하는 것 같긴 하네요. 하여튼 감마듀오 같은 경우도 Z배너에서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리뷰하고 상당히 좋아졌다면 여러분들도 뽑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감마듀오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바로 한번 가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자! 와, 감마듀오까지 버프를 받다니 완전 대박인데? 안 그래도 좋았는데 더 좋아졌잖아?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마듀오 설치 가격은 600원이고요. 이렇게 그라운드형 캐릭입니다. 그럼 설치! 하게 되면 이렇게 감마 1하고 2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속성은 빛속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어디 레이드에서 상당히 좋게 사용을 했었는데요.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이치고 레이드였나? 하여튼 거기서 상당한 위력을 보여줬던 감마듀오인데요. 이번에 버프를 받았다고 하니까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첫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보여주세요. 보면은 뭐야, 잠깐만. <laughs> 지금 보시면 무언가 앞으로 나가면서 공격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1번이 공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검은색에 빗줄기가 나가는 거 보이시나요? 이거 보세요. 와! 그리고 저기에 가까이 와서 공격을 하는 거 보니까 공격 범위가 그렇게 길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나쁘지는 않아요. 사실 감마듀오가 나온 지 생각보다 오래되었거든요. 그래도 이런 공격 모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셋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1 기준이고요. 데미지 6320에 SP4 range 40, SPA가 4초로 상당히 빠르며 공격 범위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타겟 크기는 생각보다 크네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사이즈임은 분명합니다. 그럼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데미지 24,700에 SPA4 range 40이고요. 그럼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하이브리드로 에어까지 공격하게 됩니다. 그럼 이번에 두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보시죠? 와, 이번에는 2번이 공격을 하네요. 와, 보시면 점프를 해가지고 어마무시한 광선을 사용하면서 적들을 해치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와, 터지는 게 장난이 아닌데 확실히 1번보다 더욱더 멋진 공격 모션을 보여주는 2번입니다. 그나저나 듀오면 쌍둥이인가? 아니면 형제 동생이 있는 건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멋진 공격 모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에어까지 공격할 수 있어서 효용성이 상당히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나쁘지 않네요. 그럼 셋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64,900에 SPA5 range 40, 그리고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데미지 11만 7천에 SPA 5 range 50이고요. 아, 아까 말씀을 드리지 않았지만 아까 첫 번째하고 똑같이 원거리 AOE 타입으로서 이렇게 파괴력 크기가 나쁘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데미지 19만에 SPA 5 range 60이고요. 마지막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와, SPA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범위도 늘어나네요. 지금까지가 딱 SPA 5초로 생각보다 빠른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치 가격은 27,000원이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공격 모션은 우선은 2가 올라가서 점프를 하고요. 아, 같이 공격을 하네요. 와, 터지는 거 보세요. 오, 우선은 2번이 점프를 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1번과 2번이 함께 달려가서 공격을 하는데요. 아, 1번은 달려가지 않잖아. 1번은 무언가를 사용을 하네요. 뭐야, 2번만 지금 이렇게 고생시키는 거야? 저는 1번도 같이 달려갈 줄 알았는데 1번은 무슨 팔을 사용하고요. 2번은 돌진을 해가지고 서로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은 이렇게 합작 공격을 하면서 더욱더 강력한 공격 모션을 보여주고 있긴 하네요. 오, 돌튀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하여튼 이렇게 멋진 공격 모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 과연 스탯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데미지가 86만 6천에 SPA 12 range 100. 와, 데미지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늘어났어요. 만렙일 경우에는 데미지가 200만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SPA가 12초로 좀 많이 느려지긴 했지만 공격 범위가 100으로 늘어났고요. 파괴력 크기가 조금은 더욱더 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호시노아의 버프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 데미지가 300만까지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렙일 경우에는 대략 700만까지 늘어나겠죠? 거기에 에어까지 공격할 수 있으며 설치 가격은 48,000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상대편이 검은 속성일 때 사용해도 생각보다 나쁠 것 같지 않아요. 꽤 준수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빛속성 중에 좋은 캐릭이 없다면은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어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버프받은 감마듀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